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큰 믿음의 비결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에 많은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마태복음 십오 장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는 충분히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전도하기 위해서 파송하실 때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 사람을 파견하시면서 이렇게 분부하셨다. 이방인들이 사는 곳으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 사람들의 도시에도 들어가지 마라. 다만 이스라엘 백성 중에 길을 잃은 양떼를 찾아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 복음을 시작하면서 그 천국 복음이 유대인 중심으로 이스라엘 중심으로 복음이 증거되고 전파되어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이었던 사마리아 사람들과 가나안 사람들, 또 이방인들에게는 이 복음이 전해지기보다는 유대인 중심으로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셨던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었고 그 당시의 분위기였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이방인 땅으로 가지 말라고 당부하셨던 주님 자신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가나안 땅이요, 완전히 이방 땅인 시돈 지방에 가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이방 지역의 시돈 지역에서 이제는 가나안 여인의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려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간절히 고쳐달라고 주님께 당부하고 간절히 부탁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재밌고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이 가나안 여인이 주님께 향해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짖음에 주님께서는 감동하고 그 여인에게 하신 말씀이 내 믿음이 크도다 라고 선언을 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여인에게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크기는 어느 정도일까요? 헬라어 원문에 보니까 메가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메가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바로 대단히 큰, 또 위대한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우리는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 여인이 소유한 믿음은 메가톤급한한 그런 믿음의 소유였고, 주님께서는 그 여인을 그렇게 선언해 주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자야, 네 믿음이 참으로 크고 위대하도다 하시면서 칭찬해 주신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다면 신앙생활에서의 가장 큰 문제는 무슨 문제일까요? 믿음의 문제입니다. 신앙생활은 믿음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얼마나 믿음의 그릇이 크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받은 은혜도 얼마나 감동적이고 얼마나 크게 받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측량할 수 있고, 또 하느님으로부터 받아야 될 축복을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큰 그릇을 소유했느냐에 따라서 그 축복도 크게 받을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큰 믿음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겸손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큰 믿음의 첫 번째 비결은 겸손한 믿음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여인은 믿음이 주님으로부터 큰 믿음이라고 인정을 받으셨, 받았는데 그 인정을 받은 그 믿음은 바로 겸손한 믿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겸손한 믿음이 하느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겸손한 믿음이 하느님으로부터 우리의 소원의 응답을 받는 지름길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겸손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는 그 겸손한 믿음을 인정해 주시고 그 여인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통해서 너의 믿음이 큰 믿음이다라고, 메가톤급만한 믿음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선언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외쳐주셨던 이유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통적인 믿음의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경험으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믿음의 상태와 이 이방 여인의 믿음의 상태는 전혀 다른 것이었지만 그러나 위대한 믿음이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믿음의 소유자였습니까? 그들은 항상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율법을 잘 지킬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런 습관적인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지식적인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처럼 타성에 젖어 있는 그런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이 여인은 의식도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주님으로부터 받아야 될 것을 고백을 하고 주님으로부터 은혜 받아야 될 내용들을 받는데 적극적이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문화되어졌고 습관화되어졌고 고질적인 병이 그들의 믿음의 세계였습니다. 그러나 겸손한 믿음은 바로 절대자에 대한 이유가 없습니다. 겸손한 믿음은 그저 주님께서 나를, 죄인된 나를 받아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만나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 것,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기쁘고 즐거워하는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마음은 이유가 없는 그냥 겸손하게 주님을 만나는 믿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큰 믿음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단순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여인은 자기를 무엇이라고 말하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이 여인은 주님 앞에 나와서 계산하지 않습니다. 환경을 탓하지도 않습니다. 환경에 관심도 갖지 않습니다. 주변의 여론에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단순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내 형편과 내 사정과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이 환경을 보고 계시죠? 이 환경을 해결해 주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이 문제를 주님께서 감당해 달라고 단순하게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외치는 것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주님과의 관계에서 동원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에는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있으면 주님 앞에 나와서 단순하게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죄된 모습이 있으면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어떤 지식과 어떤 이론과 어떤 것들이 믿는 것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그 마음에 주님을 알기를 원할 때도, 주님과 만나기를 원할 때도, 그들이 신앙을 갖기도 원할 때도 그들은 늘 마음 한구석에서 어떤 의미를 가져야만 됐습니다. 그래서 늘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규례를 통해서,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바리새인의 믿음도 아니었습니다. 이 여인은 제사장과 같은 그런 믿음도 아니었습니다. 이 여인은 서기관과 같은 그런 믿음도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이 여인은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단순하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 앞에 자기 형편을 아래 놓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교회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가장 지혜롭게 신앙생활하는 방법은 뭐냐? 바로 단순한 것이 신앙생활의 지혜이고 신앙생활의 지름길이고 신앙생활의 주님으로부터 응답받고 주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랫동안 혈루병으로 앓은 여인은 얼마나 단순했습니까? 길을 걸어가는 많은 사람들의 군중 가운데 주님이 묻혀서 걸어가고 있는데 그것이 그 주님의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이라고는 단순한 그 마음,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그 만짐과 동시에 이 여인의 모든 질병이 깨끗하게 씻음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믿음의 세계는 단순한 겁니다. 계산으로 되어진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지혜적으로 이해돼서 믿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의 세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단순한 믿음이 바로 지혜로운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세계는 지혜로운 믿음으로 단순한 마음으로 그냥 믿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큰 믿음의 비결은 적극적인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여인을 가리켜서 큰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믿음입니까? 어떠한 상황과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장애물을 극복하고 인내하며 끝까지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수많은 장애물이 있었지만 그 장애물을 적극적으로 파헤쳐 나가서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 주님을 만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여인을 향해서 뭐라고 외치고 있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적극성을 띠고 누가 뭐라 해도 어떠한 시험과 어떠한 상황이 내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적극적으로 나가서 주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여인에게 개라고 부를 때에 이 여인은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그렇습니다. 나는 개입니다라고 본인 자신을 선언하면서 적극적으로 앞으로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에게 가야 할 축복을 빼앗아서 개 같은 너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라고 주님께서 냉정하게 이 여인에게 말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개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옳습니다. 당연히 나는 개지요. 개처럼 더럽습니다. 그렇지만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는 것이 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여인은 자신을 개라고 낮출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이 개지만 주님으로부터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기를 갈망하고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기를 소망합니다. 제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바로 위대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바로 굉장한 믿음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크게 하고 큰 역사를 이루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의 가운데서는 작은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님으로부터 받으면 그 은혜가 얼마나 값지고 얼마나 축복이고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큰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우리의 소원을 응답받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함으로 그 믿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릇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은혜의 축복은 믿음을 통해서만 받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이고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의 고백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내 믿음, 소원대로 되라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 얼마나 멋있는 이야기입니까? 이 얼마나 멋있는 신앙입니까?
오늘 또 우리가 큰 믿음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서 단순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적극적으로 나가서 우리의 형편과 사정과 모든 문제를 고백할 때 부스러기만한 은혜, 은혜라도 우리에게 떨어진다면 그 은혜가 결국은 내 삶을 변화시키고 내 환경을 변화시키고 내 인생이 변화되는 전환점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